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일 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일 잘 지내셨나요? 어, 주일 선포되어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또 주의할 것들은 주의하고 어, 또 담대할 것들은 담대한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어, 부탁을 드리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사두개인이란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이스라엘 지역에, 특별히 예루살렘 지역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은 다 모인 겁니다. 누가 있었습니까? 대제사장 있었죠. 또요, 백성들의 장로 있었죠. 또 어, 바리새인들 나왔죠. 그리고 오늘 사두개인까지 나왔습니다. 어, 이스라엘에는 이스라엘에는 산헤드린 공회 혹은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종교에 관한 것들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종교적인 것들에 관한 것들을 이렇게 조사하고 또 신문하고 재판하는 그런 유대인들의 의결기구가 있었던 것이죠. 그걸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하는데 그 산헤드린 공의회의 주요한 멤버들인 겁니다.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 서기관, 장로들. 이 사람들이 주요한 멤버들인데 서로 사이가 안 좋아요. 서로 관계가 안 좋고 서로 어떻게든지 잡아먹으려고 으르렁거리는 사람들인데 오늘 이 예수님 사건으로 인해서 온 이런 계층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을 잡을 방법들을 찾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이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인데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그날은 언제입니까? 그날. 그날은 앞에 있었던 내용들의 날인 거죠. 우리 여러분 기억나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어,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을 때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와서 예수님께 권위에 대해서 묻는 것부터 지금 시작돼서 계속 이 얘기 흘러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세 편의 비유를 이야기해 주셨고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누가 나타났냐면 사두개인이 나타났습니다. 사두개인은, 사두개인은 어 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면, 설명을 하고 있냐면 부활이 없다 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두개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사두개인들은 그 당시 제사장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사장들의 대부분이 다 사두개인이었기 때문에 제사장 하면 사두개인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사람들은 모세오경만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세오경만 믿는 사람들이었고 또 어, 부활을 믿지 않았고 천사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모세오경을 중심으로 모세오경만 믿고 부활도 필요 없고 천사도 필요 없고 내세도 필요 없어요. 몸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지금이 제일 좋아요. 지금이 제일 좋습니다. 왜요? 이 사람들은 권력층에 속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부활도 필요 없어요. 여기서 잘 살면 돼요. 어, 뭐 내세, 천국도 필요 없습니다. 여기가 천국인데 뭘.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친로마적인 사람들이었고요. 사람들에게 어, 손가락질 많이 받는 부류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 대제사장 그리고 바리새인, 사두개인, 장로들까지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이 그 당시 종교의 지도자들이었고 그들이 산헤드린 공의회의 회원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것들을 재판을 했고 그들의 눈에 가시였던 예수님을 이제 찍어내고 싶어 하시는 거죠. 하, 하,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거에 관련, 관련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 이십사 절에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를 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걸 뭐라고 부르냐면요, 계대결혼이라고 부르고요. 또 하나는 형사 취수 제도라고 부릅니다. 형사, 형이 죽으면 취수, 형수를 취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형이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없이 죽었어요. 그러면 동생이 그 형수를 취해서 아이를 낳고 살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이런 제도가 있었다라는 거죠. 지금으로 보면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라고 하겠지만, 어, 율법에 이렇게 형사 취수제 혹은 계대 결혼을 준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는 어, 자녀가 없는 그 예, 예전에 그 고대의 여인들의 삶을 위한 것이고요. 또 이 재산이 다른 사람에게나 다른 친족에게나 넘어갈 것을 방지하는 역할도 했고요. 죽은 사람들의, 죽은 사람의 이런 명예와 어떤 이름을 위해서도 필요한 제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 오늘날 기준으로 이 제도를 보면 말도 안 되지만 그 당시에는 어, 이 혼자 남은 여인과 그 가족과 죽은 사람의 명예를 위해서 나름대로 필요했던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이 제도의 제도를 통해서 어, 되게 득을 본, 이득을 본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굽니까? 유다의 며느리 다말인 거죠. 여러분, 창세기에 나오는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바로 이 계대결혼, 형사 취수 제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또 해보기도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 형사 취수 제도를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모세 율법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라고 했는데 그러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대답해 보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쭉 이야기합니다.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 들었다가 상속자가 없어서 죽어서 그 아내를 동생에게 물려주고, 둘째도 셋째도 넷째도 다 어, 이렇게 해서 자식이 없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나중에 부활할 때에 일곱 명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laughs> 라고 이걸 물어본 거죠. 여러분, 이, 이 사두개인들이 기대한 대답은 뭐였을 것 같습니까? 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 라든가 첫 번째야 혹은 마지막이야, 마지막째야, 이런, 이런 것들을 기대했겠죠. 뭔가 답을 요구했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너네 되게 많이 안다고 생각하지? 아니야. 성경도 제대로 모르는 거고 부활에 대해서도 오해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뭘 알려주시냐면 결혼도 하지 않는다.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가지 않고 우리는 천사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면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과 이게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논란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한 문제이긴 해요. 근데 대, 대개 일반적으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약속을 했죠. 소위 말하는 언약입니다. 이 언약의 당사자들이 지금도 살아있다라는 걸 알려주신다는 거죠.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하나님인데 언약의 당사자가 죽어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있다. 죽었으나 부활해서 살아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이 말씀을 했다라는 거죠. 어쨌든 간에 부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몸, 다른 상태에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결혼하지도 않을 거고 천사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부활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고 나에 대해서 어, 허물을 들춰내서 트집 잡으려고 하지 마라는 이런 의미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침에 놀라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놀랬대요. 어제도 놀라지 않았습니까? 어제도 놀랬는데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어요. 오늘도 똑같습니다. 사두개인들도 자신들의 질문에 지혜롭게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놀랐지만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기록은 없, 없다는 거죠.
여러분, 이 사두개인들은 잘못된 지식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모세오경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니까 전체적인 내용들이 좀 흐려지는 거죠. 우리가 어저께 그 이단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이단에 대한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전체적인 흐르는 어떤 사상이나 문맥들을 보지 않고 한 부분만 꼭 집어서 보게 되면 이런 오류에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근데 사두개인들만 그렇고 이단들만 그렇습니까? 아니요. 우리들도, 우리들도 어, 때로는 잘못된 정보, 편협된 정보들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할 때가 있고 성경에 대한 오해, 그리고 믿음에 대한 오해가 생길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공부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두개인들은 성경을 잘못 이해했습니다. 때로 우리도 성경을 잘못 이해할 때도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의 의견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도 이런 경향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 앞에 우리들의 삶을 비춰보고 말씀 앞에 우리의 생각들을 비춰보면서 이게 정말 맞는 건가 안 맞는 건가 자세히 볼 필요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모세 오경만 믿는 사두개인, 어, 나는 혹시 이것만 설교하는, 이것만 강조하는 그런 목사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좀 더 넓게 보고 성경을 좀 더 깊게 보고, 어, 그래서 편협한 것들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진리를 선포하되 넓은 넓은 이런 시야를 가지고 성경을 보는 것도 필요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묵상하셨나요? 또 어떻게 적용하시려고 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그 묵상과 적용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좋은 열매로 나타나고 더 많이 하나님을 알고 더 하나님과 기쁜 동행을 해나갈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산헤드린 공의회의 구성원이었던 바리새인, 사두개인, 대제사장들 그리고 장로들, 예수님을 트집 잡고 예수님을 잡아내기 위해 여러 가지 술수들을 씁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편협한 정보, 잘못된 정보들에 의해서 그들의 시각은 오염됩니다. 사두개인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저도 그리고 우리들도 다 그럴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알고 배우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학교를 또 갔고 또 직장에 출근을 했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맞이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한 주간 깊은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많이 배워가고 알아가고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어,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고요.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아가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